우리 옆에 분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에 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불평, 불만을 많이 했는지 아니면 감사가 더 많았는지. 앞으로 우리는 이 감사의 계절을 보내면서 불평, 불만은 잠재우고 이 감사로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철학 교수인 김진태의 우울한 마음의 의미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참회에 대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인간은 항상 전체 인간으로서 행동합니다. 그러므로 전체로서의 인간 삶이 새로 다가오는 것들을 마주 대할 수 있기 위해서는 과거에 이루어진 일들이 어떤 방식으로든 정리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과거에 이루어진 일을 정리하는 작업은 윤리적 행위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고 오직 종교적 행위에 의해서만 가능한데 이것이 바로 참회입니다. 참회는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참회가 의미하는 것은 내가 나 자신을 거슬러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것입니다. 내가 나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지 않는다는 것, 오히려 나 자신의 죄스러움에 잠긴다는 뜻입니다. 또 다시 하나의 탄생, 하나의 생성입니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왜 오늘 우리는 감사의 계절에 참회를 우리가 말해야 할까요? 이 감사는 참회가 없으면, 회개함이 없으면 온전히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감사를 진정으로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나라의 새로운 삶과 새로 다가오는 것들을 기쁘게 맞이하고 감사함으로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주님의 통치 아래 살아오지 않았던 우리의 지난날을 참회하며 새롭게 탄생한 자답게 새롭게 주님의 통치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인류에게 닥친 죄와 죽음과 사탄의 권세를 이기시고 하나님 나라를 현실화하셨으며, 즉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도 현재도 누리게 하셨다는 것이죠. 또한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영광을 얻으시고 모든 믿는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부활의 삶을 누리게 될 새 창조를 완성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새 창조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며 어떻게 우리가 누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공의와 정의와 사랑과 평화로 다스리는 메시아의 나라, 곧 새 하늘과 새 땅의 창조로 통해서 완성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통해 새롭게 창조된 모든 것들은 인간 외에 모든 피조물에 이르기까지 함께 평화를 누리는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새 창조를 이루시는 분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의 왕권은 점점 더 커지고 나라의 평화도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그가 다윗의 보좌와 왕국 위에 앉아서 이제부터 영원히 공평과 정의로 그 나라를 굳게 세울 것이다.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게 될 끝없는 평화는 바로 영원하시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가 다스리심으로 누리게 되는 영원한 평화인 것입니다. 주님의 통치 속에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은 이 평화를 현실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인간은 끝없는 평화를 주시는 이 하나님의 평화를 잃어버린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대해 인간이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가 메시아를 통해 다시 한번 평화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메시아를 통해서 누리게 될 평화의 나라에 대해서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 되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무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평화의 나라는 약육강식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동물의 왕국을 저는 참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세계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동물의 왕국의 특징이 뭡니까? 약육강식이 많아요. 그래서 언젠가 저희 어머니 말하는데 우리 어머니는 동물의 왕국이 싫대요. 왜냐하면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일을 많이 보니까 싫대요. 저는 좋아했었는데, 저는 자연세계를 보면 좋아했었는데 그런 것이 있더라고요. 독사굴에 어린아이가 손 놓고 그다음 표범이 염소 함께 눕고 이런 나라. 주님이 이루실 평화의 나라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어떤 나라인 것 같습니까? 온통 물고 뜯고 다른 사람을 죽여야 내가 사는 그런 세상이지 않습니까? 진정한 평화의 나라는 엿볼 수가 없죠. 우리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의 표징이잖아요. 이 평화의 나라를 보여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평화의 왕이신 메시아가 오셔서 새롭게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다시 조화를 이루며 인간과 인간 간의 대립은 끝이 나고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도 조화를 이루고 또한 자연 세계에서도 평화로운 삶이 새롭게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왕이신 메시아의 통치는 하나님의 선택하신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 모든 창조 세계의 피조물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부터 누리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누릴 수 없었던 참 평화를 주님의 다스리심 아래서 누리게 된 것에 대해 감사 찬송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감사의 근원이 어딜까요? 메시아가 오셔서 통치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이 바로 감사의 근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살고 주님의 다스림 안에 살고 주님 나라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감사죠. 또한 인류를 포함한 온 세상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된 것이 가장 기본적인 감사의 조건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통치하신다는 것에 대한 감사가 없으면 다른 어떤 감사의 조건들은 의미를 상실하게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나라와 새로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공평과 정의와 사랑과 평화로 다스리시는 메시아 그리스도께 대한 이 감사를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감사를 회복해야 합니다. 날마다 불평했던 삶을 벗어버리고 감사하는 삶을 회복해야 합니다. 감사의 근원이 하나님의 나라인지를 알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필요한 걸 모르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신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감사할 수밖에 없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 주어지면 감사의 조건으로 삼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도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이러한 것을 구하고 찾는 것보다 우선되어야 하는 것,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구한다는 게 뭘까요? 내 삶이 주님의 다스림 안에 살지 않았던 삶, 이제는 주님의 다스림 안에 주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것이죠. 이 삶을 구하라는 거죠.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하는 자에게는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거죠. 우리의 필요를 주님이 채워주신다는 말씀이죠. 또한 주님이 새롭게 하신 새 창조의 새로운 세계는 이 세상의 모든 악이 제거된 나라임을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주님 나라에는 악함이 없는 거예요. 불의함이 없는 거예요. 죄악이 없는 거예요. 이전에 죄악과 불의와 억압과 전쟁이 모두 사라지고 참된 행복으로 넘쳐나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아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할 것이니 이전 것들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떠오르거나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을 길이 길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보아라, 내가 예루살렘을 기쁨이 가득 찬 도성으로 창조하고 그 주민을 행복을 누리는 백성으로 창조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나라가 영광으로 임하고 새롭게 창조된 나라를 감사함으로 누리기 위해서 전제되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메시아를 통해 나타나게 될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배반하여 떠났던 자신들의 불신앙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와 새로운 삶을 살고자 하는 참회의 모습이 있어야 했습니다.
우리의 죄악된 삶에 대해 참회하는 것은 감사의 삶으로 나아가기 위한 밑거름이 됩니다. 여러분, 죄를 회개함이 없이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온전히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용서와 사랑을 베푸셨지만 우리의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온전히 누릴 수 있다는 말씀이죠. 또한 하나님 나라의 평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함 없이 이 평화를 온전히 맛볼 수 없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회개함이 없이는 진정한 감사의 마음이 될 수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죄를 여전히 갖고 죄악된 삶을 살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이율배반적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서 감사합니다 할 수 없잖아요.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고 나서 감사도 있는 것입니다. 회개를 말하지 않는 용서와 사랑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시죠. 용서를 즐겨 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나 우리가 용서와 사랑을 선포할 때 회개를 선포하지 않으면 이건 진정한 용서와 사랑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결코 회개 없이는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에도 진정성이 있으려면 참회를 통하여서 새롭게 된 마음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감사의 절기가 새로운 마음으로 드리는 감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 마음으로 드리는 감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평불만하면서 감사도 있을 수 있습니까? 불평불만하면서 찬송할 수 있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시죠. 한 입으로 두 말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감사하면 감사만 나와야 되고 찬송이면 찬송이 나와야 한다는 말씀이죠. 또한 메시아이신 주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셔서 살아갈 공동체는 어떻게 될 것인지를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은 나의 기쁨이 되고 거기에 사는 백성은 나의 즐거움이 될 것이니 그 안에서 다시는 울음소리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이다. 거기에는 몇 날 살지 못하고 죽는 아이가 없을 것이며 수명을 다 채우지 못하는 노인도 없을 것이다. 백살에 죽는 사람을 젊은이라고 할 것이며 백살을 채우지 못하는 사람을 저주받은 자로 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삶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나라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온 사람들에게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과 인류가 고대하는 오래 사는 것, 그리고 영원한 행복과 복이 약속이 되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회복의 약속을 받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된 것에 대해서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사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위로하시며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드리는 새로운 나라의 백성으로 남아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인생으로 남아 있기 위해서도 평화의 왕으로 오신 이 주님의 다스리심 아래 날마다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죄로 말미암아 황폐와 파멸과 포로된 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셨지만 하나님의 원뜻은 그들을 다시 회복하시고 새로운 나라의 평화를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참회와 그리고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신 사랑에 감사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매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 우리 인생을 지금까지 지켜주셨고 앞으로 남은 인생도 인도해 주실 것임을 믿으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회복하시는 사랑을 누리는 인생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깨닫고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마음을 모르고 망각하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보다는 불평이 앞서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매일매일의 삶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왜 감사하지 못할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내 인생을 돌보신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지금까지도 인도하셨지만 앞으로도 우리 삶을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이심을 마음으로부터 고백하지 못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죠. 주님은 주님의 다스리심을 떠나 살아가는 그 백성들까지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어떤 마음으로 사랑하시는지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머니가 어찌 제 젖먹이를 잊겠으며 제 태에서 낳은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 하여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보아라 예루살렘아, 내가 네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네 성벽을 늘 지켜보고 있다. 즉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어머니를 통해서 비유하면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어머니가 여러분의 자녀를 잊은 적 있을까요? 결코 없을 것입니다. 아마 돌아가실 때까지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는 어떻게 말씀합니까? 내 이름을 어떻게 했다고요? 내 손바닥에 새겼다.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사랑은 한결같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지금 우리는 이 사랑을 누리는 인생이기 때문에 이 사랑만 생각해도 감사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마지막으로 메시아이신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온 인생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그들이 믿음으로 살아온 삶이 헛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봄부터 여름날까지 오늘 권사님의 기도를 통해서 잘 드러나죠. 씨를 뿌리고 땀 흘리고 열매를 거둘 수 있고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하시는 분이 오늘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죠. 때로는 풍성할 때도 있고 그러나 수확한 게 적을 때도 있지요. 그러나 그 수고를 헛되지 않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헛되이 수고하지 않으며 그들이 낳은 자식은 재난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주님께 복받은 자손이며 그들의 자손도 그들과 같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며 그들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내가 들어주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시는 분. 우리가 주님을 찾고 부르짖기 전에 어떻게 해요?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들 속에는 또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고 통치하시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게 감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셔서 또한 누리게 될 하나님 나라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풀을 먹으며 사자가 소처럼 여물을 먹으며 뱀이 흙을 먹이로 삼을 것이다. 나의 거룩한 산에서는 서로 해치거나 상하게 하는 일이 전혀 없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이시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서로를 해하며 살아온 적도 있죠. 상하게 하는 일도 있었죠. 그러나 이제는 주님 안에서 서로 해하거나 상하게 하는 일이 전혀 없는 그런 평화의 나라의 삶을 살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 구절에 주님의 말씀이시다라는 표현을 성경에서 우리는 가끔 보게 됩니다. 즉 이 말씀은 주님이 하신 말씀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이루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와 같이 거룩한 주님 나라에 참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 어디에서 이러한 평화를 맛보며 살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복음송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나온 복음송입니다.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 더 늘어간다. 이 모든 인간 고통 두려움뿐 그 지겨움 끝없네. 그러나 주님 여기 계시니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화평을 이루어야 되고 참된 다솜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백성답게 또한 세상 가운데서도 공평과 의와 진리에 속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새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하나님 나라의 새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 살아가는 사람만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새 사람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살아가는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와 부활로 평화를 이루시고 공의와 정의와 사랑으로 다스리셔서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영원토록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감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추수감사절 이 귀한 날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지, 무엇 때문에 감사해야 하는지 오늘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주어진 저희들의 인생이 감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는 삶이 곧 믿음의 살, 사람의 삶임을 기억하면서 감사로 풍성히 넘쳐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